고은아의 갑작스러운 이별 선언에 당황한 서지환과 목마른 사슴 직원들 역시 당혹감을 감추지 못합니다. 직원들은 서지환의 질투심을 유발하기 위해 고은아의 소개팅까지 주선하지만 오해만 사게 되면서 계획이 실패로 돌아갑니다. 서지환은 고은아 앞에서 마음에도 없는 말을 쏘아붙이며 두 사람의 사이는 급격히 냉랭해집니다. 목마른 사슴 직원들은 이 상황을 관전하며 두 사람의 관계가 끝났다고 판단합니다. 자괴감에 빠진 서지환은 방 안에 틀어박혀 있습니다. 하지만 서지환은 여전히 고은아를 신경 쓰고 그녀의 집을 알아보며 온 신경을 기울입니다. 고은아가 불량 학생들과 시비가 붙어 위기에 처하자 서지환은 혼비백산하며 그녀에게 달려갑니다. 이를 통해 고은아에 대한 그의 마음을 엿볼 수 있습니다. 서지환은 자신의 마음에 솔직하지 못해 씁쓸해하며 고은아를 걱정하는 마음에 수없이 전화를 걸지만 고은아는 장현우와 함께 있는 모습을 목격하고 숨어버립니다. 고은아의 휴대전화에 찍힌 부재중 전화는 그녀의 마음을 더욱 흔들리게 합니다. 집을 떠나기 전날 밤 고은아는 서지환을 만나 그의 진심을 확인하려 하지만 서지환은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한숨만 내쉽니다. 고은아가 떠나는 날이 밝자 서지환은 집 곳곳에 남겨진 추억을 생각하며 깊은 상념에 빠집니다. 결국 고은아를 붙잡기로 결심한 서지환은 그녀에게 달려갑니다. 그러나 이미 고은아는 장현우로부터 고백을 들은 상황. 이를 목격한 서지환은 얼어붙으며 씁쓸해합니다. 용기를 내어 달려갔지만 이미 늦어버린 서지환의 마음과 세 사람의 관계는 앞으로 어떻게 될지 궁금증을 자아냅니다.